안녕하세요. 오늘은 강아지 목욕 주기를 알아볼게요. 이천이십육 년 최신 정보로 준비했어요. 강아지 목욕 언제 시켜야 할까요? 딱 정해진 답은 없어요. 견종, 환경, 털, 피부 상태를 고려해야 해요. 맞춤 정장처럼 딱 맞는 주기가 중요하죠. 너무 걱정 마세요. 건강한 강아지는 한 달에 한 번이 적당해요. 수의사들은 한 달 이 번을 권장하지만 피부 질환 시 꼭 상담하세요. 그럼 어떻게 결정할까요? 몇 가지 중요 사항을 살펴봐요. 첫째, 얼마나 뛰어노는가가 중요해요. 산책 후 흙이 묻으면 더 자주 씻겨야겠죠. 냄새가 심하면 일주일에 한 번 고려해보세요. 둘째, 털 길이도 중요해요. 긴 털은 더 쉽게 엉키니 자주 목욕시켜주세요. 엉킨 털은 피부병 원인이 될 수 있어요. 셋째, 피부 상태를 주의 깊게 보세요. 피부 질환 시 수의사와 상담 후 주기와 샴푸를 결정하세요. 잦은 목욕은 피부 장벽을 무너뜨릴 수 있어요. 넷째, 나이와 건강 상태도 중요해요. 어린 강아지나 노령견은 피부가 민감하니 신중하게 결정해야 해요. 마지막으로 실내견은 이 주 간격이 좋아요. 하지만 이것도 일반적 권장, 강아지 특성을 고려하는 게 중요해요. 이제 올바른 목욕법을 알아볼까요? 몇 가지 주의사항만 지키면 즐거운 시간을 선물할 수 있어요. 먼저 물 온도는 삼십구 도가 좋아요. 너무 뜨겁거나 차가우면 자극이 될 수 있어요. 두 번째, 강아지 전용 샴푸를 써야 해요. 사람 샴푸는 자극적일 수 있어요. 세 번째, 목욕 전 빗질은 필수. 엉킨 털을 풀어주면 털 말리기가 쉬워져요. 네 번째, 샴푸는 충분히 거품내서 마사지하고 깨끗이 헹궈야 해요. 잔여물은 피부병 원인이 될 수 있어요. 다섯 번째, 수건으로 물기 제거 후 드라이기로 완전히 말려야 해요. 덜 마른 털은 피부병 원인이 되어 시원한 바람을 사용하세요. 마지막으로 칭찬과 간식으로 긍정적 경험을 주세요. 목욕 싫어하는 강아지에게 효과적이겠죠? 산책 후 물티슈나 린스 없는 샴푸로 발을 닦아주는 것도 좋아요. 비오는 날은 특히 꼼꼼히 닦아주세요. 강아지가 물을 싫어하면 억지로 말고 긍정적 경험을 만들어주세요. 천천히 적응하도록 도와주세요. 새끼 강아지 첫 목욕은 수의사와 상담하세요. 면역력이 약하니 신중해야 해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댕댕이 피부병, 우리 귀여운 강아지들을 괴롭히는 흔한 문제죠. 오늘은 강아지 피부병의 종류와 효과적인 치료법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알레르기성 피부염입니다. 꽃가루, 먼지, 특정 음식 등이 원인이 될 수 있어요. 강아지가 얼굴, 다리 안쪽, 배 등을 심하게 가려워하고 핥거나 물어뜯는다면 의심해봐야 합니다. 가려움 완화 약물 투여와 함께 알레르겐을 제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특정 사료에 알레르기 반응을 보인다면 수의사와 상담 후 HYPOALLERGNIC 사료로 바꿔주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는 피부 감염입니다. 세균, 곰팡이, 효모 등에 의해 발생하며 감염 유형에 따라 치료법이 달라집니다. 항생제, 항진균제, 약용 샴푸 등을 사용할 수 있으며 정확한 진단을 위해 수의사의 진료가 필수적입니다. 특히 곰팡이성 피부염의 경우 감염 부위가 붉게 변하고 털이 빠지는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벼룩 알레르기성 피부염입니다. 벼룩에 물리거나 벼룩 타액에 과민 반응을 보이는 경우 발생하며 벼룩의 수와 상관없이 발병할 수 있습니다. 등줄기를 따라 허리, 꼬리, 하반신 중심으로 염증과 가려움증이 나타납니다. 지속성 벼룩 살충제를 사용하고 환경을 청결하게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한 마리의 벼룩이라도 알레르기를 유발할 수 있으므로 예방이 최선입니다. 네 번째는 접촉성 피부염입니다. 목걸이, 샴푸, 세제 등 특정 물질과의 접촉으로 인해 발생하며 접촉 부위에 가려움증과 탈모가 나타납니다. 원인 물질을 제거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며 자극이 적은 샴푸로 바꿔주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예를 들어 금속 알레르기가 있는 강아지에게 금속 목걸이를 착용시키는 경우 발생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아토피성 피부염입니다. 유전적 요인과 환경적 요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하여 발생하며 심한 가려움증, 피부 발적, 습진 등의 증상이 나타납니다. 식이요법, 약물치료, 환경관리 등을 병행해야 하며 완치가 어렵기 때문에 꾸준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강아지 피부병 예방을 위해서는 정기적인 목욕 및 털 관리가 필수적입니다. 또한 집안을 청결하게 유지하고 벼룩, 진드기 예방에 힘써야 합니다. 양질의 사료를 급여하고 강아지가 긁거나 하는 행동을 보이면 즉시 수의사와 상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효모가 함유된 사료는 피부 건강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기억하세요. 강아지 피부 건강은 꾸준한 관심과 관리로 지켜줄 수 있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정보가 여러분의 댕댕이 생활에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위 내용에 공감하신다면 구독 좋은 편입니다만 부탁드립니다. 귀여운 아기 댕댕이 키우기, 그 중에서도 중요한 예방접종에 대해 이천이십육 년 최신 정보를 알려드릴게요. 아기 강아지들은 엄마에게서 받은 면역력이 약해지므로 생후 육 주 이후 예방접종으로 질병으로부터 보호해야 해요. 필수 예방접종 종류는 무엇일까요? 디에이치피피엘 종합백신은 홍역, 전염성 간염, 파보바이러스 장염, 파라인플루엔자, 렙토스피라 등을 예방합니다. 코로나 장염 백신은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한 장염, 구토, 발열, 설사를 예방하고요. kennel cough 백신은 전염성 기관지염을 예방하여 기침, 발열, 콧물 같은 호흡기 증상을 완화해주죠. 심하면 폐렴까지 갈 수 있으니 꼭 챙겨 맞춰야겠죠. 광견병 백신은 사람에게도 옮을 수 있는 무서운 병을 예방합니다. 중추신경계에 침투하여 심하면 사망에 이를 수도 있어 필수예요. 많은 지역에서 의무 접종 대상이기도 하죠. 인플루엔자 백신은 강아지 독감을 예방하며 심장사상충은 모기가 옮기는 무서운 질병으로 심장에 기생하며 혈관을 막는 것을 예방합니다. 한 달 간격으로 예방하는 게 좋아요. 예방접종은 언제 어떻게 마칠까요? 생후 육 주부터 십육 주까지 이 주 간격으로 총 육 회 접종합니다. 일 차 육 주 디에이치피피엘 일 차 코로나 장염 일 차, 이 차 팔 주 디에이치피피엘 이 차 코로나 장염 이 차, 삼 차 십 주 디에이치피피엘 삼 차 kennel cough 일 차, 사 차 십이 주 디에이치피피엘 사 차 kennel cough 이 차, 오 차 십사 주 디에이치피피엘 오 차 신종 플루 일 차, 육 차 십육 주 신종 플루 이 차, 광견병 예방접종, 심장사상충, 외부 기생충 예방은 한 달 간격으로 기초 접종 후 매년 일 회 추가 접종을 권장하며 항체 검사 후 결정할 수 있습니다. 광견병은 생후 세 개월 전후에 시작하는 것 잊지 마세요. 접종 전날이나 당일에는 목욕을 시키고 접종 후 최소 일주일 후 목욕, 삼 일 동안 스트레스 활동은 피해야 해요. 접종 후 미열, 침울함, 식욕부진, 주사 부위 통증이 있을 수 있지만 설사나 구토 시 동물병원에 문의하세요. 예방접종 비용은 병원마다 다르지만 디에이치피피엘 종합 백신 약 이만 오천 원, 코로나 장염 백신 약 일만 오천 원, kennel cough 백신 약 일만 오천 원, 신종플루 백신 약 삼만 원, 광견병 백신 약 이만 원 정도 예상하면 됩니다. 미국으로 강아지를 데려가려면 마이크로칩, 동물 등록, 광견병 예방접종, 항체 검사가 필요해요. 정확한 접종 시기는 수의사와 상담 후 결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위 내용에 공감하신다면 구독 좋은 편입니다만 부탁드립니다.